시월 둘째 주 일부 예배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뭐 여호수아에게 하신 그 말씀처럼 여러분의 인생길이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형통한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십이일 날 세계 이 차 대전이 막바지에 이를 때였습니다. 미국의 삼십이 대 대통령이었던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갑자기 뇌출혈로 사망을 하면서 이 미국인들이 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루즈벨트는 어, 장애 소아마비로였지만 세 번 연임을 해서 대통령을 하고 네 번째 대통령이 된 역사적인 그런 신화 같은 인물입니다. 대통령이 된 지 팔십이 일 만에, 그러니까 사연임에 돼서 취임한 지 사십이 일 만에 갑자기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루즈벨트는 경제 대공황을 수습을 하고 경제를 안정시키고 또 실업자들을 구제하고 이 국가 경제를 막 희생을 시키고 마지막에 세계 제일 차 대전을 승리로 거의 이제 막 이끌어가는, 마무리하는 그런 시대, 그 시기에 갑자기 죽었기 때문에 미국 국민들도 큰 국민들의 충격을 받게 되었죠. 근데 미국 국민들보다 더 큰 충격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부통령이었던 해리 트루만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트루만이라는 사람은 이제 부통령이 지명된 지 팔십이 일밖에 되지 않았어. 그리고 특별히 어떤 뛰어난 외교적인 경험도 없었고 루즈벨트처럼 훌륭한 정치적인 감각도 없었고 또한 카리스마도 별로 없는 그런 그냥 순진한 그런 대-, 부통령이었기 때문에 이분이 제일 두려움과 염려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통령으로, 임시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이 실업자들을 구제해야 되고 경제를 활성화시켜야 되고 전쟁의 승리를 마지막에 거둬야 되는 여러 가지 복잡 다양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하늘의 달과 별들과 모든 행성들이 나에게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일생에 한 번만 기도할 수 있다면 지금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으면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그 앞에 있는 사람이, 전임자가 뛰어나고 훌륭하고 능력 있으면 그 후임자는 아주 두려움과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더 많습니다. 우리나라 축구가 삼 연패를 했죠. 어제 일본을 그게 이겼어요. 역전해서 이기니까 더 통쾌하더라고요. 만약에 여러분 이 연패를 선배들이 했는데 삼 연패를 하지 못하고 패했다. 그럼 얼마나 여러분 이게 부담스럽겠어요. 또 뭐 양궁, 여자 양궁인가는 칠 연패, 아시안 게임인지 어디서 칠 연패를 했다는데 일곱 번을 연속 우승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요번에 우리가 졌다 그러면 정말 이거는 부끄럽고 더 다른 사람보다 심적으로 부담이 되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무승들을 다 해서 참 감사할 일이죠. 근데 이분이 이제 트루만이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나라를 이끌어가는데 백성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고 당신같이 약한 사람이 무슨 대통령, 이 미국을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막 조롱도 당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분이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약한 것 같지만 우리가 정말 강한 힘과 능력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어떤 육적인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지식과 능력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그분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힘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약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당시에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어요. 그 일본의 히로시마 원자탄을 투하할 때 어떻게 할까 담대하게 결정을 해서 일본이 항복을 하게 되죠. 거기에 육이오가 또 일어났어요. 인천 상륙작전, 여러분 우리나라가 며칠 만에 그냥 막 밀려가지 않습니까? 낙동강까지 밀려갔어요. 그때 이 트루만 대통령이 결단을 한 거예요. 인천 상륙작전 개시하십시오. 그때요, 인천 상륙작전 승리가 오 퍼센트도 안 됐어요. 다 패배한다고 했습니다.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결단한 거예요. 그래서 인천작전, 인천 상륙작전에 성리, 성공하고 서울을 수복하게 되는 그런 엄청난 결과를 얻게 된 겁니다. 아, 이것이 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런 고백을 하면서 나중에 유명한 사람들에게 미국에서 가장 훌륭한 대통령이 누굽니까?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트루만 대통령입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주일날 일 절부터 어, 사 절 말씀까지 말씀 가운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제일 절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모세가 죽은 후, 모세가 죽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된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해방을 시킨 위대한 사람입니다. 홍해 바다를 갈라놓고 백성들을 건너가게 했던 위대한 사람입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모세의 그 지도력은 대단합니다. 그를 통해서 하늘문이 열려서 또 바위가 터져서 물이 솟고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전쟁의 승리를 거두고 할렐루야, 엄청난 그런 능력의 지도자였어요. 그 지도자가 죽었어요. 아까 제가 예화로 어, 말씀드렸지만 루즈벨트가 그 위대한 사람이 죽었어요. 그때 여호수아의 마음이 어떻고 트루만의 마음이 어떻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여호수아가 두려움 속에 있는 겁니다. 나는 모세처럼 이렇게 능력이 없고 모세 밑에서 심부름하고 수종들던 연약한 사람인데 내가 이제 이스라엘의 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어떻게 들어가고 어떻게 점령을 할 것인가, 엄청난 지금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고, 강하라, 이 말씀을 주시면서 너는 틀림없이 형통한 자가 될 것이다. 너는 형통하리라. 내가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절망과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야, 일어나라, 담대해라, 강해라, 이 말씀은 너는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는 연약하지만 모세가 한 것처럼 너도, 내가 너와 모세와 함께 했던 것 너와 함께함으로 너도 모세처럼 그런 일을 할 수 있어. 이렇게 오늘 찾아오셔가지고 위로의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너는 형통하리라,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을 듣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목 말씀처럼 여러분들도 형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형통이란 말, 형통이란 말은 다른 뜻이 아닙니다. 모든 일이, 모든 일이 뜻 가운데 잘 되어간다. 아멘. 모든 일, 내가 계획한 일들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잘 되어간다. 이것이 바로 형통입니다.
시편 일 편에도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하는 일들이 다 잘 되어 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잘 되어 간다는 그 뜻 속에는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도 어려움이 없이, 하나도 어려움이 없이 그냥 항상 다 좋은 일만 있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 과정 속에 어려움도 있지만 결국 나중에 보니까 잘 되어 있더라. 할렐루야. 이런 거 아니겠어요? 혹시 어젯밤에 음, 축구를 보신 분도 있지만 이 배드민턴을 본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그 안세영이라는 세계 일 위입니다. 일 위가 개인전 어, 그 중국 선수하고 그 항주 고향 선수하고 세계 삼 위하고 경기를 하는데, 그전에는 여덟 번 싸가지고 일곱 번 지고 한 번 이기고 요즘에 조금 이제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 이제 하다가 아주 힘들게 하는데 이 세트에서, 일 세트에서 이 무릎에 부상이 왔어요. 그래서 밴드를 팍 감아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일 세트는 이기고 이 세트는 졌어요. 그걸로. 야, 그럼 삼 세트에서 아주 가볍게 승리를 거둔 겁니다. 일 세트, 이 세트를 다 이긴 게 아니라 일 세트는 안세영 선수가 이기고 이 세트는 중국 선수가 이겼어요. 일 대 일이에요. 근데 삼 세트에서 안세영이 이겼기 때문에 우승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 하나님의 은혜가 도우심이 있지만 항상 좋게 늘 이기기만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질 수도 있고, 때로는 멈출 수도 있고, 때로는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마지막에 승리를 거두는 것이다. 마지막에 잘 되는 것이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절대 포기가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아까 영상도 보셨지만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무엇인가 지금 뜻을 이뤄가고 계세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 교회를 통해서 무엇인가 뜻을 이뤄가고 계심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형통한 그런 삶이 되는데, 그 형통, 잘 되는 거를 어떻게 하면 잘 되고 형통할 수 있을까? 그 몇 가지를 오늘 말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되셔서 여호수아에게 형통하신 그걸 주신 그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도 함께 하셔서 여러분 늘 형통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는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는 것이 형통의 비결 중에 비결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가지고 세 번이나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은 지금 여호수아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겁니다. 걱정을 많이 하고, 사실 여호수아도 사람이기 때문에 걱정 염려가 왜 없겠어요, 여러분요? 두려움이 왜 없겠어요? 두려움이 가득 차 있어요. 왜 여러분 두려움이 가득 찬지 아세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사십 년에 갔다 왔거든요. 열두 명의 정탐꾼과 함께 가나안 땅을 사십 일 동안 한 바퀴 다 돌아봤어요. 가보니까 정말 두려워할 만합니다. 큰 성들이 견고하게 서 있어요. 그 성을 돌파해야 되는데 돌파할 수가 없어요. 쉽지 않아요. 거기에요, 장대 같은 아낙자손, 그게 여러분 어떤 족속이냐면 골리앗 족속입니다. 역사에 의하면 키가 이 미터 칠십 정도 되는 사람들이래요. 저보다 일 미터가 더 커요. 이런 장대 같은 사람들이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두 명 중에 열 명은 우리는 그 사람들 보니까 메뚜기입니다. 우리는 밥입니다. 우리는 도저히 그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판단하고 그들이 절망을 하고 못 들어간 거예요. 못 온 겁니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들 사십 년에 봤는데 지금도 그러고 버티고 있는데 그런 큰 견고한 성과 그런 장대 같은 사람인데 우리가 어떻게 이 백성들 여, 이 사람들 이거 데리고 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 큰일 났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라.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해라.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같이 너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이런 위로의 말씀을 주셨어요. 음, 결혼한 딸이 큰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봤어요. 결혼한 딸이 남편이 젊은데 죽었어요. 교통사고로. 저는 장례식장에서 이걸 봤거든요. 엄마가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때 할 말이 뭡니까? 그 딸에게 자식이 둘이 있어요. 젊은 남편이 죽었어요. 그러면 엄마가 딸에게 할 수 있는 말이 무슨 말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야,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그 말 위에 다른 말 줄 수 있겠습니까? 위에 있습니까? 너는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너 그래야 살 수 있다. 너 그래야 애들 키우면서 살 수 있다. 하나님이 지금 두려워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새로운 일들을 하다 보면 두려움이 앞서요. 저도 처음에 성령 충만했지만 교회를 개척하고 지하에 있을 때 두려움이 많았어요. 앞집에서 혹시 술집 여자가 공격하지 않을까. 물론 방해도 많이 받고 공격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승리했어요. 아멘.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밤마다 기도하고 새벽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니까 우리가 승리했어요. 저는 그걸 체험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담대함을 갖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시는 거야. 내가 두려워하지 말자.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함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담대함을 갖고 살아야 되겠죠. 이런 체험들을 아마 여러분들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성도님, 집사님, 대피교도 한번 하시지요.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아유, 두려워서 못해요. 떨려서 못해요. 그런 분들 있어요. <laughs> 전도 여러분 하자고 하면 아유, 두려워요, 무서워요. 그래서 전도 못하고 예수님 이야기 못하고 나 교회 다닌다 얘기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여러분, 그런데요, 한번 해보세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뭘 못하냐. 내가 예수님 이야기 한번 해봐야지. 내가 만난 하나님을 내가 한번 간증해봐야지. 내가 예수님께 참 좋더라. 내가 정말 요즘에 은혜로운 생활한다. 복된 생활한다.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담대하게 됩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구원시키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전하는 겁니다. 전하면 역사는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예. 놀라운 일들이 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꼭 전도를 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능력이요, 이 세상 사람 다 구원시킬 수 있어요. 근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기를 원하신다고요. 두려워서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왜 우리를 통해서 전도하기를 원하시는지 아십니까? 이유가 있어요. 우리를 축복해 주시려고, 우리에게 상급 주시려고, 우리에게 면류관 씌워 주시려고.
상급 축복은 우리의 행위를 따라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지만 상급 축복은 우리가 하는 만큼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최고의 축복인 영혼 구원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보고 전도하라 하잖아요. 계속 전도, 말씀을 때를 어떠니 어떠니 전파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골프 선수 출신이었던 여러분 박세리 아시죠? 기억하시죠? 연세 드신 분들은 아이엠에프 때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때 미국의 골프대회에서 박세리 선수가 어떻게 잘못 쳐가지고 공을 물에 빠졌, 어디 물에 빠졌잖아요. 그런데 양말을 벗고 이 바지를 거, 걷어 올리면서 들어가가지고 탁 쳐가지고 하여튼 그 대회에서 우승인가 했을 거예요. 그때 우리가 굉장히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아이엠에프를 잘 극복을 했어요, 여러분이요. 근데 이 박세리 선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자기 아버지가 골프를 이제 시켜서 박세리 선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골프를 하는데 이 박세리 선수를 정말 훌륭한 선수 키우기 위해서 아버지가 팔을 걷어붙이고 뒷바라지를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담력을 키우기 위해서 공동무지에 어릴 때 밤중에 데리고 와서 그냥 거기다 떼어놓고 그냥 확 아버지가 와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동묘지 기억나세요? 우리 고향 가면 제가 공동묘지를 항상 가요. 밤에 귀신 나와가지고 거기 못 다녀요. 무서워요. 길 옆에서 상여 이렇게 집이 있어요. 거기 오면 막 움, 못, 그래서 못 지나다니 밤에는. 그런 무서운 곳에다가 박세리를 어린 초등학교 때 그냥 갖다 떼어놓아 버리는 거예요. 담력을 키우게 하려고. 그 담력으로 인해서 박세리 선수가 어떤 위기에서도 흔들림이 없이 차분하게 단단하게 그렇게 해서 세계를 제패하는 골프의 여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것이 형통의 비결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과 함께 같이 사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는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보세요. 오늘 몇 절에 있냐면 칠 절 말씀. 오직 강하고 담대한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율법을 다 지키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상황이 이래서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상황이 이래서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내가 이런 일이 있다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상황에 움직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중심이 되어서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자. 아멘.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고 누가 도와주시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도와주는 것이 한두 번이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고 우리를 축복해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합니다. 구 절 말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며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 항상 함께 했어요. 감옥에 갈 때도 함께 하시고, 보디발의 집에서도 함께 하시고, 그 보디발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았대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요셉이 잘 되는 거예요. 아, 저 친구는 저 종이지만 저렇게 잘 되는 거야. 저 하나님이 함께하는 놈이구나. 인정해 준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느냐? 창세기 이십일 장에 보니까 요, 뭐 이십, 삼십구 장에 요셉도 그렇지만 이스마엘과도 함께 했어요. 이스마엘, 이삭과도 함께 하셨어요. 야곱과도 함께 하셨어요. 함께 하신 사람들이 다 번성하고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보고 오래 살아보신 분들은 아마 다 경험하신 것 같습니다. 세상 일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여러분 그냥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계획대로 다 되셨나요? 아니죠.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계획해서 했는데 그대로 되는 일 별로 없습니다. 지금 되어진 걸 보니까 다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그래서 이 모든 인생이요, 여러분 저가 하나님 손 안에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해야 그 사람이 형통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이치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기 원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내가 형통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역사 없. 성경적인 형통은 뭐냐? 세상적인 형통은 눈에 보이는 거 잘 되는 거예요. 돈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누리며 살아가고 명품 가지고 살아가는, 이게 세상적인 형통이지만, 하나님의 형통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섭리가 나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 이게 성경적인 형통입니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많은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축복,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겁니다. 이런 형통의 복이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영원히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